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사퇴를 요구했다는 보도가 쏟아진 지 하루 만에 대통령실이 부인하고 나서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언론 플레이에 국민 여론이 갈라졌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겨레 티비는 지난 이십 일 대통령실의 한동훈 사퇴 요구를 처음 보도한 쿠키뉴스에 취재원이 용산이라면 채널어 보도의 진원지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지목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검사 시절부터 언플을 네. 굉장히 잘하는 걸로 음. 어, 언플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언론을 이용해서 수사를 본인에게 유리하게 음. 이끄는 거를 잘하는 걸로 유명하신 음. 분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고 이미 마음을 먹었다. 이거에 있어서는 내가 음. 정면 돌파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
한 위원장은 채널어에 관련 보도가 나간 지 불과 삼십 분 뒤에 기사 내용을 부인하지 않고 내 할 일 하겠다는 입장을 기자단에 공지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한동훈 위원장과의 갈등이 빚어지기 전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김경율 비대위원의 발언에 대해 강한 불쾌감을 드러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한 위원장이 총선은 치러야겠고 김건희 여사 리스크를 넘어서지 않으면 총선 참패를 피할 수 없어 언론을 이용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언론 플레이하는 건 말이 안 돼요. 진짜 갈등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은 조용히 풀어요. 총선을 앞두고 대통령실에서 비대위원장을 나가라 말아라 라고 하면요, 이거 선거 개입이에요. 이관섭 비서실장을 시켜갖고 한동훈 사퇴를 압박했다, 이 자체가 윤석열 탄핵감이에요. 근데 이거를 대놓고 기사에서 쓴다? 이상하지 않아요?
한동훈은 윤석열의 총애를 받으면서 언론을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권한유착 얘기가 나온 거죠. 언론에 돌아가면서 특종을 뿌리면서 언론을 조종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별명이 한동훈 편집국장입니다.
주말을 틈타 봇물처럼 쏟아진 한동훈 비대위원장 사퇴 요구에 대해 대통령실이 즉각 부인하는 모양새를 취하면서 여론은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아니다, 각본 없는 실제 상황이라는 주장이 상반되면서 국민 여론 또한 갈라지고 있습니다. 검사 시절부터 언론 플레이 귀재로 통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민 여론을 또 갈라치기 하면서 신당 창당과 김건희 특검법 이슈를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